안녕하세요. 중년연애연구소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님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으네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서 본래 진행하시던 분 말고 이제 제가 설명드릴 겁니다. 여러분들도 건강 잘 챙기시고요. 중년은 무엇보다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여자가 나를 많이 생각하게 하는 방법, 즉 여자가 나를 많이 그리워하는 방법을 말씀드릴 건데요. 여성은 여유로워 보이는 남자를 좋아합니다. 여자가 남자에게 환장하는 가장 큰 요소 중 하나는 바로 남자의 여유로운 표정입니다. 첫 만남 때 당연히 가장 먼저 보이는 건 남자의 얼굴, 즉 표정입니다. 이건 그 남자가 잘생겼는지 못생겼는지 상관이 크게 없습니다. 그냥 딱 봤을 때 그 남자의 표정에서 풍기는 느낌이죠. 그런데 대부분의 남자들은 여유롭기커녕 아무 표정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중년이 지나면 얼굴에 살이 처지고 늘어지는데 표정까지 없으면 너무 못나 보입니다. 웃거나 적어도 미소를 떼지 않으면 화난 사람처럼 보이거나 심술맞아 보이는 경우가 많지요. 그러니 무표정이 아니라거나 미소 띠는 그런 여유로운 표정이 습관이 되도록 거울을 보며 계속해서 표정 짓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또 남자의 표정은 사실 생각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표정만 봐도 그 남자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지금 현재 어떤 기분인지 다 보입니다. 그래서 여자는 표정을 보며 이 남자가 날 마음에 들어하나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 미소를 머금으며 편안하고 여유 있는 표정을 지으세요. 나는 너에게 호감이 있다. 그리고 난 매우 편안한 상태다라는 걸 표정으로 보여주는 것이죠. 이런 여유로운 표정만 보여준다면 여자는 첫 만남에도 남자에게 큰 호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또 자신감 있고 매력적인 활짝 웃는 미소만큼 섹시한 것은 없습니다. 무엇을 하든 진심이 담긴 미소를 반 정도만 얼굴에 짓도록 하세요. 그리고 여자와 대화를 할 때 매력남으로 어필하기 위해서는 미소와 함께 그곳에 있는 게 너무 즐겁다라는 듯 몸과 마음을 모두 집중하고 있는 태도가 꼭 필요합니다. 남자의 이런 매력적인 웃음과 태도는 여자의 관심을 남자의 얼굴에 집중시키고 왠지 키스하고픈 왠지 안기고픈 충동을 불러일으킵니다. 또 자랑하고 생색을 내지 말아야 합니다. 남자가 멋있는 곳에 가서 여자를 대접하고 초대를 해서 그 분위기를 만끽하게 해줬으면 당연히 여성들도 마음속으로 고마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혹 고마움을 모르는 여성이라면 오라버니들께서 만날 필요가 없으신 여자입니다. 그리고 여자들이 좋아하는 그런 곳에 데리고 가고서 생색을 안 하면 그러면 진짜 더 멋있어 보이고 그 사람이 너무 멋있어 보일 것입니다. 또 믿음이 가죠. 너한테 흑심이 있어서 어, 오늘 밤 어떻게 해보려고 나 지금 여기서 나한테 돈 들이고 돈 쓰는 거라는 느낌이 들면은 역시나 뭐 그렇지 하면서 대접하고도 나쁜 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런 남자들은 처음에 이렇게 저녁 식사할 때부터 벌써 눈빛이 다릅니다. 그냥 오늘 어떻게 좀 빨리 진도를 뺄까 뭐 이런 눈빛. 저 같은 경우 제가 좀 오래 살아서 그런지 그런 경우 바로 다 느껴집니다. 그리고 남자의 매력은 리드입니다. 연구에 따르면요. 여자들은 합리적인 결정을 빨리 내리고 자신의 선택에 자신감을 가지고 리드하는 남자에게 매력을 느낀다고 합니다. 리드하는 것에 주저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주 사소한 행동이라도 앞장서서 여자를 이끌어주는 남자는 섹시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기적이거나 멋대로 행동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리드를 하는 것과 무조건 우기는 것과는 큰 차이가 있거든요. 여자가 토를 달지 않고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 핵심에 필요한 게 센스이죠. 여자들은 센스 있는 남자에게 정말 환장합니다. 센스 있는 사람은 다른 말로는 눈치가 빠른 남자라고 하죠. 이런 남자들은 순간순간 대처하는 능력이 아주 뛰어납니다. 여자가 뭘 원하는지, 이 순간에 내가 뭘 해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재빠르게 파악해 여자를 만족시켜줍니다. 그러니까 센스 있는 분들이 리드를 하면 이게 그냥 바로 순종하게 되는 거죠. 또 센스하니까 너무 막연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수 있는데 매너와 공감대 형성입니다. 신사가 여성을 배려할 때의 매너와 말할 때의 매너, 그리고 말할 때의 공감대 형성이 중요한데요. 예를 들면 처음 대화를 나눌 때 앉은 자리에서 서러운 인생을 시간 동안 이야기하거나 뭔가에 대해서 불평하거나 아주 심오한 원리를 다루는 학문이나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더라도 꼭 참아야 합니다. 만약 이야기를 한다면 상대가 흥미를 느낄 정도로만 해야 합니다. 차라리 여자의 일상을 궁금해하거나 남자를 특별한 사람으로 인식하도록 차별성을 두는 정도로 툭툭 대화를 던지는 것이 좋습니다. 얼마 전에 어떤 남자랑 두 시간 커피숍에서 얘기하고 그 후 밥을 먹으러 가자 그래서 밥 먹으러 가서 세 시간을 얘기하였는데 그러니까 총 다섯 시간을 얘기하였죠. 그런데 그 사람이 나의 지적 호기심을 자극하고 너무 아는 게 많고 다양하고 깊이 알고 그냥 느긋하게 이야기하는데 웃음 터지는 것은 하나도 없었는데도 내가 모르는 세상을 너무 많이 하니까 너무 흥미가 있고 내가 뭐에 관심이 있는지 내가 뭐에 관심이 있는지를 대충 알고 오셔서 내가 궁금해할 만한 것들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너무 매력적이셨어요. 정말 오랜만에 남자와의 대화에 진짜 빠졌었죠. 근데 그게 그렇다고 해서 크게 인상적인 감정이 느껴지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근데 오히려 더 신선한 거죠.
더 신선하고 약간 존경스러운 느낌이 들었어요. 그 존경스러움이 진짜 좋은 거예요. 처음 만났을 때 이 남자를 존경한다는 느낌이 들면 사람이 안전한 느낌으로 갈 확률이 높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매력남으로 어필하려면 두 가지가 꼭 필요합니다. 스스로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과 여자가 더 알아보고 싶은 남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자의 말에 정말로 관심이 있는 듯 귀를 잘 기울이고 진심을 담아 반응해야 합니다. 잘 들어주고 공감하는 것이야말로 여자에게 섹스 어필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남자들이 목적을 향해서 급하지 않게 행동해야 합니다. 아니 다들 왜 이렇게 급해, 왜 이렇게 급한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나는 너무 이렇게 남자들이 여자를 보고 물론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너무 급하게 하면은 너무 그 사람이 산티나 보이는 거죠. 갑자기 가치가 떨어져 보이죠. 멋있어 보였던 사람이 갑자기 산티남으로 확 바뀌는 그죠. 근데 그게 이게 포인트다. 노력을 안 하는 남자는 왠지 가치가 높아 보이면서 아 내가 뭔가 좀 마음이 안 드나, 내가 좀 별로인가 이런 마음을 들게 만드는 거고, 너한테 관심은 있지만 내가 급하지 않아. 나는 너 아니어도 다른 여자도 만날 수 있는 어떤 자신감이 있어 이런 느낌. 이런 느낌에 또 여자들이 확 조급해지는 거지. 그래서 영혼을 남기는 사람이 돼야 되고 또 이게 하루아침에 안 되고 약간 연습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뭐 나쁜 남자들이나 카사노바 같은 남자들은 여자한테 진짜 그 여운을 남겨서 계속 그 남자 생각을 하게 만들어. 그러면 이제 여자는 감정 투자를 한순간 이제 빠지는 거지. 여러분 오랜만에 찾아 비었는데요. 여자한테 매력적이고 섹시한 남자로 어필하기 위한 내용들을 간단히 전해드렸습니다. 우리 중년연애연구소 시청자 남자분들 모두 이런 매력남들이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